시계야? 줄어드네? 시계면은 늘어나야 되는데 줄어드네? 13분? <laughs> 고양이 폭탄인가요, 설마? 화났다. 화났다. 아니야, 폭탄이 아닐 수도 있어. 그거는 모르는 거지. 알람일 수도 있잖아. 모닝콜. <clears throat> 그거 잘못 만지면 위험하다. 아, 또 game over 된다. 만지지 마라. 어디 가라면. 긁혔네요. <laughs> 시무룩해졌어. 괜찮은 것 같아. 뱃속에서 똑딱 소리가 나지도 않고 얼굴이 좀 긁혔지만 그냥 경고인 것 같아. 내게 허락된 시간이 13시간 남았다는. 13분이 아니라 13시간이야? 걔 널널하네 생각보다. 일단 진정하세요 선생님. 손님 진정하시고 우리는 엔딩을 봐야 되기 때문에 나갈 수 있을 거예요. 항상 왜 나 일로 가냐? 아래쪽으로 가는 경우가 없냐? 무슨 의미지 저거? 힌트가 될 만한 게 없을까? 어디로 가려고 또. 어? 고양이 폭탄을 선택한 사람이 별로 없네 생각보다. 당신을 포함한 유저의 23%가 피해를 볼 거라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의 동물은 해치지 않아요. <clears throat> 막간 스스로 위험을 무릅쓰고 떠나라. 뭐야? 똥 싸러 가나요? 아니네요. 뭐 하세요? 내가 뭐 조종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 그냥 보는 거지? 할 수 있는 거 없지 나. 뭐 하는 거야? 여기저기 조사해보는 건가?
왜 그래? 아야, 왜 그래, 임마. 나 있잖아. 외로워하지 마. 내가 있잖아, 친구. 친구, 채팅하러 돌아와. 빨리 일로 와. 돌아와. 그렇지. 너와 난 친구잖아, 친구. 어디가, 친구? 여기야, 채팅 자리는. <laughs> 어디가? 아, 열려고 하네. 뜨겁다면서? 아, 왜 그래, 친구? 아, 친구. 아유, 진정하고 돌아와서 같이 얘기를 좀 하자고, 친구. 힘만 빼고 있어, 멍청하게. 아, 좀 앉으면 안 될까? 왜 이러는 걸까요, 도대체? 정신에 이상 증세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사람이 갇히면 이렇게 된다는 건가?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자꾸 이쪽 바라보지 마요. 미안해지니까. 그렇지. <clears throat> 안쓰럽냐, 얘가. 자, 챕터 5 액톰 템푸스로 넘어갑니다. 점점 야, 안쓰러워지기 시작하는데, 주인공이? 이거는 뭐야? 과거 같은 거야? 갑자기 사라져서 미안했어. 과거를 돌이켜보는 건 기력을 소비하는 일이더라고. 환자들한테도 자주 해보라고 했었지만. 아, 정신과 의사라 그랬죠, 참. <clears throat> 정신과 의사인데 정신이 제일 이상해 보이는데. 이 사람아, 시간이 없어요. 네가 그 고민할 동안 시간 지나가고 있잖아. 정신 차려. 신뢰도 올라간다. 신뢰도 올라간다. <laughs> 뭘 친구? 우리는 소울메이트잖아, 친구. 내가 도와줄게. 탈출할 수 있도록. 파트너 한마디에 이렇게 기쁘네.
아니야, 탈출할 수 있어. 도와줄게 내가. 이 새끼가 비관 무드로 변했네? 안 되는데 이러면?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clears throat> 무슨 말씀이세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절망하지 마세요. 뭐야, 빨개졌어. 씁쓸함. 이렇게 뭔가 난 채팅밖에 못하니까 좀 답답하네. 내가 들어가서 문 다 따주고 다 해주고 싶다. 도와주고 싶긴 한데 나는 채팅밖에 못 치잖아. 좀 답답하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신은 저는 무교기 때문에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끝까지 도와드릴게요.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는 뭐야? 약간 이상한데 이거 떡밥 아니냐? 여러 명이서 같이 지금 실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 나는 나 하나인데 왜 우리라 그래? 틈새 떡밥인 것 같은데 이거? 나 존나 내가 악당인가? <clears throat> 어? 키다. 누가 봐도 키다 이건. 아, 어빌리티 아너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랜만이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낙관과 현실을 조합한 건설적인 접근법이 필요하다는 걸 알아야겠군요. 알았어. 자, 뭐 안전하게 챕터 6까지 넘어옵니다. 생각보다 금방 깨겠네. 요 정도 진행이면. 그지? 알았어, 봤어. 채팅 칠 때가 아니라 열쇠 들고 바로 문에 따봐야지, 멍청한 놈이 이거. 아, 이건 너무 의심이다. 덫이 아닌가요까지는. 고양이를 조종해서 아니야, 그건 아니야. <clears throat> 근데 이것도 좀 비관적이네. 뭐 일단은 열쇠가 있는데 그래서요. 열 문이 있나요?
글쎄, 난 갇혀있고 여기에 잠긴 문이 있고 방금 열쇠를 하나 발견했어. 설명이 더 필요해? 아, 저기가 잠겨있지 참. 오른쪽에 있는 문이. 아, 왠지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하긴 여기서 갇혀서 뒤지나. 열어서 뒤지나 사실 시도는 해봐야지. 자, 열러 갑니다. 뭐 기본적으로 제가 조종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채팅밖에 못해요. 열렸네. 오, 좀 더 안락해졌어요. 거실이다, 거실. 아, 안락은 개뿔. 아, 그래도 소파 있잖아? 행복회로 돌려. 소파 있잖아, 소파. 편하게 앉아서 생각할 시간이 있잖아. 뭐야, 또 퍼즐이야? 뭐야, 이건? 아, 요 종류대로 이쪽으로 옮기라 이거 같은데? 칼은 칼에 옮기고, 동그라미 동그라미로 옮기고, 그지? 그거 같은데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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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 아, 뺄 수 있구나. 아이씨, 귀찮게 만들어놨어. 칼. 아니, 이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추리력이 아니라. 너무 쉽잖아. 됐지? 아닌가? <clears throat> 거기에다가 이제 이거 대각선으로 딱 이렇게 돼 있는 게 작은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를 다시 하라. 키순대로 우리 교실에서 자리 배치하는 것처럼 앞에 칠판을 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거 아닐까. 그죠? 칠판 봐야죠. 공부하려면. 너무 귀찮은데 게임이. 여기. 자, 그리고 요거를 아니라고요? 근데 해봐야지 뭐. 그 얇은 순서대로 크기가 똑같으면 얇은 거 먼저. 딱! 아니지. 딱! 아니야? 어쩌라고? <clears throat> 레이블의 밝은 부분에 연결해보라고요? 밝은 부분이 뭐야? 뭐야 이거?
아, 책에 약간 이렇게 이 빛이 아니라 책 자체에 색깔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해했는데, 이해는 했는데 너무 어려운데? 아, 요대로 이렇게 문양으로 쭉 나가서 이걸 이어주면 되나 보다. 그지? 이거는 마지막이야. 요거는 마지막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오케이. 아, 그렇죠. 귀찮은데, 게임? 뭐 이런 것까지 다 시키고 그래, 나한테? 이건 뭐야? 어디야? 오케이. 귀찮아. 이거는 마지막이고. 이쯤인가? 아닌데? 오케이. 아니, 이게 뭐 나한테 이런 걸 시키는 거야? <clears throat> 어떻게 돼먹은 집인데 요런 장치가 다 있는 거야? 레알 쏘운가? 그죠? 아, 됐죠. 아, 팔자네요. 무한대네요. 책장 하나 열기 개 힘드네. 오? 뭐지 이건? 오, 친구한테 알려주러 가야지. <laughs> 내가 먼저 안 보고 친구랑 같이 봐야지. <clears throat> 보고하러 왔네요. 헤이 친구, 나 살아있어 아직은. 이상한 방을 발견했어. 빈티지 느낌이 나는 작업실 서재. <clears throat> 일단 책 보여줘. 책. 다 됐어 임마. 봤어 다. 어? 조각상이 있다고? 케르의 조각상. 뭔가 약간 신화적인 그런 게 있는 게임인가? <clears throat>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하나도 모르는데 나. 에드가 앨런 포 압니다. 약간 그 공포라고 해야 되나? 공포 미스테리 소설 작가예요. 어두운 약간 이토준지 같은 느낌. <clears throat> 야, 책 보여줘야지 임마. 그래. 발견한 거 없나요?
내가 발견한 건 이 책 한 권이다야. 책. 무한대기호가 표지에 수놓인 책. 균형 혹은 주위의 힘이 빚는 밸런스. 끝도 시작도 없이 그저 존재한다. 뭐가 그렇게 중2병이냐? 진짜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네. 아이템은 왜 주는 건지 모르겠네. 사용하지를 않네. <clears throat> 그래도 펼쳐봐야 되지 않을까? 딱히 그렇게 무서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책이? 펼쳐봐요. 책이잖아. 그죠? 펼치는 게 맞지? 펼쳐야지. <clears throat> 장매 이름이 뭐야? 요리사 도둑, 그의 아내, 그리고 그녀의 정복? 뭔 소리야? 닥치고 펴. 내가 피해자다. 펴 임마. 말이 많아. 그냥 펴. 그냥 책일 거예요. 영화를 너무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책은 그냥 책일 뿐이라고요, 선생님. 닥치고 좀 피세요, 제발. 아, 뭘 또 두려워. 아, 정신과 의사라면서 네 정신이 지금 정상이 아니에요, 선생님. 그렇지. 펴야지. 펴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뭐냐, 폰이랑 총이냐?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그럼 바로 이제 119에 전화하고 혹시나 범인이 나오면은 총으로 쏘면 돼. 됐지? 됐죠? 이 정도면 깔끔하죠? 아, 신뢰도 매우 높음. 드디어. 통신장비 같은 게 들어있었어. 지금 그걸 통해서 말을 걸고 있는데 작동하는 건가? 메시지가 보여? 네. 아, 원거리에서도 이제 우리가 할 수 있군요. 그러니까 디스코드 모바일 같은 거구나. 쓸데없네. 119 전화는 안 돼요? <laughs> 그런 걸로 기뻐하지 마. 나갈 생각을 해야지. 아까까진 무섭다며 이 새끼야. 태세 변환하고 있어.
고양이랑 개구리는 소중한 식량이니까 아껴놔. 반딧불이도 먹을 수 있어. 단백질이야. 우리 곰그릴스 형이 알려줬어 옛날에. 당신을 포함한 유저의 39%가 그냥 책일 뿐이잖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루한 어린 시절을 보내... 뭐 이 새끼들이. 아, 비난하는 건 아니라고요. 사실이 그런걸요. 신성 모독? 무슨 신성 모독이야. 무교 무시하시는 겁니까, 제작자님? 또 한동안 감상 타임이군요. 혼자서 지랄하는 거 감상하죠.
겜대 남님 첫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지루한 어린 시절이라뇨. 그냥 너무 인싸 생활해가지고 요즘 질려서 아싸 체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10 인싸였어요. 10 인싸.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뭐 증거가 없으니 보여줄 수도 없지 뭐. 아이, 뭐 말을 말아요 그냥. 10 인싸였어요. <clears throat> 무슨 게임 마냥 stats가 있으면 내 인싸력 만땅 찍은 거 보여줄 수 있는데, 아, 이렇게 화내냐 얘. 진정하고 진정하고 뭐 찾아봐 좀. 또 과거 회상 중인가요? 어빌리티는 맥콜 마시고 있어요? 맥콜 맛있어. 다만 워낙 많이 마셔서 저는 이제 질렸어요. 다만 몇 번 초반에 먹을 때는 신선하고 맛있어. <clears throat> 게임이 엄청 신기하다. 약간 진짜로 내가 약간 조력자가 돼서 그냥 감상하는 기분이야. 이 게임에서 내가 하는 거라고 그냥 클릭하는 거밖에 없어. 선택해서. 진짜 채팅하는 거밖에 없어. 나머지는 얘가 다 알아서 하니까 뭔가 편안하면서도 게임에 몰입이 좀 되네. <clears throat> 네, 하나 불안한 게 엔딩이 총 7개라고 써있었거든요. 이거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자동 세이브인데? 그 엔딩 7개 보려면은 나 그냥 이 짓거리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그건 좀 아닌데?
너무 긴데요, 생각이? 선생님? 뭐 스킵도 없고 이거 뭐 해줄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냥 봐야지 뭐. 그러니까 그냥 영화 같은 거 하나 본다든가 아니면 진짜로 약간 그런 거지. 약간 흉가 체험 방송하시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자, 그런 거 보는 느낌? 나도 약간 그냥 관람하는 기분이라서 편안하네. 시청자 입장에서 채팅 써주고 선택해서. 자, 챕터 7. 고양이 그새 친해졌네. 무릎냥이 됐네. 냐오. 아, 이제 디스코드 모바일 다운받아가지고 소파 위에서도 할 수 있어요. 채팅. 이봐, 부활했나? 죽은 자의 나라에 온 걸 환영해. 여기는 주인도 없고 땅도 존재하지 않아. 이 새끼 중이병 걸렸네 갑자기? 왜 그래? 시간이 없어요로 너무 이렇게 촉박하는 건 좋지 않고요. 꿈 이야기에 대해서 좀 들읍시다. 천천히 일단 진정을 시켜야 돼요. 우울하기 때문에 대화를 좀 해주면서. 묘기했어. 양귀비 밭에 있는 꿈이었는데 도처에 양귀비뿐이었고 지평선은 새빨간 일직선이었어. 개꿈이네요. <clears throat> 뭐 해몽 전문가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뭔 의미인지. 개꿈이죠 그냥? 이 꿈은 내가 해몽하고 그러는데 그냥 발이 가려웠던 거야. 발이 가려워서 아 하면서 토악질하고서 그냥 깬 거야. 좆도 아니야 친구. 좆도 아니야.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잊고 있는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생각하도록 하죠. 자기 스스로밖에는 답을 낼 수 없어요. 스스로의 귀를 기울여보세요. 스스로 생각해. 이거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터치할 부분이 아니다. 어우. 아씨, 콜라 엎을 뻔했네. <clears throat> 인간의 가능성을 제한하는 것은 답이 없는 질문이다. 라고 밀란 쿤데라가 말했어. 누구야 밀란 쿤데라가? 여기서부터는 세 가지 길이 있다. 나아가다 스스로를 잃게 되거나 초월적인 생각으로 종교를 얻게 되거나 인생이라는 부조리를 받아들이거나. 약간 종교적인 게임인 것 같아 게임이.
인생 직관적인 의미는 없어요. 어느 현인이 방황하는 사람 모두가 미아는 아니다라고 말했죠. 멋있는데? 띵언충으로 가자. <clears throat> 어느 현인이 방황하는 사람 모두가 미아는 아니다 라고 말했죠. 누군지 아나 보네. 들켰네. <clears throat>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냐 근데? 주변이나 좀 둘러보지 친구? 그 리얼 그냥 무슨 새벽 통화하듯이 그냥 여유가 넘치는데? 갇혀있는 주제에? 행복한 바보가 될 것인가 아니면 깨달음을 얻은 부조리주의자가 될 것인가. 이미 답정 너잖아. 넌 이미 알고 있잖아. 나한테 물어보지 마 임마. 그지? 아, 떨어졌다. 아! 이런 화가 좀 올라갔네요. 충격적인 경험을 한 후 나는 깨닫게 되었어. 답의 옳고 그름은 없다는 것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답을 찾고 싶다는 거야. 갇히니까 생각 많이 하네. 사람이 철학자로 변모하네. 정신과 의사인데 그냥. 아, <laughs> 전세계 89%가 띵언충이군요. 띵언충들. 실마릴리온에 쓰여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 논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일 것이다. 괴짜들 오타쿠. 오덕후? 띵언충 모욕하지 마라.